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최근에 안타까운 사건들이 많이 이어지고 있는데 25년에는 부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25년도 1월 월간 견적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25년도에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상당히 기대하실 만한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하실 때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치는 그래픽카드의 신형 모델이 출시할 예정이고요. 엔비디아의 RTX 5000 시리즈입니다. 바로 1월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모델 라인업별로 출시될 예정이니까 어느 정도 성능에 어떤 가격으로 출시가 될지 지켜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게임 쪽도 올해는 상당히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POE2의 경우에도 반응이 상당히 좋고 2월에는 많은 분들의 시간을 없애버릴 문명 7과 몬스터헌터 와일즈가 출시할 예정이고요. 연기가 안 된다면 붉은 사막과 GTA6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네요. 안 좋은 소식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환율이 너무 많이 치솟고 있죠. 이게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오른 환율을 계산을 하고 부품을 수입하던 뭔가 진행이 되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에 수입사에서 부품 수입에 소극적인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물건은 없는데 환율은 치솟고 그래서 가격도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부디 빨리 환율이 진정되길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재고가 소량이고 가격 변동이 심한 시기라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품과 가격은 변동이 자주 있을 수가 있으니까 고정 댓글란에 남겨드리는 저희 벡스컴 홈페이지 클릭해보시면 어떤 제품이 장착되어 있고 얼마에 형성이 되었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올해에도 월간 견적 PC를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께 키보드랑 마우스, 장패드 서비스 드릴 거고요. 소개해드리는 부품들 중에서 변경 원하시는 부품이 있다면 얼마든지 변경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점이나 구입 문의는 상단에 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25년 1월 월간 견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30만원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0만원대는 AMD 3200G를 사용한 내장 그래픽 사양입니다. 4코어 4thread의 코어를 갖추고 있고 내장 그래픽 성능이 쓸만해서 30만원대로 사무 업무는 기본이고요. 가정에서 영상 시청과 간단한 게임 모두 가능한 구성이네요. 롤, 피파, 서든 정도의 사양이 낮은 게임들은 쾌적하게 돌아가는 구성이라서 고사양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에겐 딱 좋습니다. 60만원대부터는 그래픽카드가 따로 장착되면서 고사양 게임도 가능한 구성이 되고 인텔 i3 12100F와 라데온 RX 6600이 장착되었네요. 오버워치와 발로란트, 배그와 같은 게임들도 문제없이 돌아가고 고사양 게임들도 대부분 옵션을 조절해주시면 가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소한의 금액으로 gaming PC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하겠고요. 70만원대는 60만원대와 같이 라데온 RX 6600이 장착되는데 CPU가 AMD 라이젠 5600으로 변경되면서 6코어 12thread의 코어 수를 갖춘 CPU로 좀 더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가 동일하기에 60만원대와 게임 성능에서 큰 차이는 없지만 코어 수가 넉넉해서 CPU 코어 활용도가 높은 게임을 하실 때나 게임하면서 이것저것 프로그램을 같이 켜놓기에 좋겠네요. 80만원대 구성은 그래픽카드를 라데온 RX 7600으로 변경해준 사양이고요. RX 7600의 성능은 지포스 RTX 4060과 비슷한 성능이라 가격은 8만원 정도 저렴한 편이라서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FHD 환경에서는 고사양 게임들도 모두 즐기실 수 있고 최근 환율 영향으로 지포스 그래픽카드의 가격이 상승을 많이 하다 보니 라데온 쪽의 판매가 조금씩 늘어나는 추세네요. 90만원대로 오면 AMD와 인텔 두 가지 CPU의 사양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AMD는 라이젠 5600을 사용하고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4060이 사용되었네요. 월간 견적 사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구성 중 하나로 100만원 미만에서 FHD 모니터 환경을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는 구성입니다. 고사양 게임들도 모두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인텔 사양으로 변경하게 되면 CPU가 i5 12400F로 변경이 되네요. CPU의 성능이 조금 더 올라가고 가격도 좀 더 상승을 하는데 현 시점에서는 가격차가 얼마 안 되는 상황이라서 성능을 조금이라도 올리고자 하신다면 인텔 사양을 추천드릴게요. 가격차가 벌어진다면 AMD 쪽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110만원대 구성을 보도록 할게요. CPU는 동일하게 AMD 5600과 인텔 i5 12400F가 장착이 되었고 그래픽카드가 한 등급 더 올라가서 RTX 4060 Ti가 사용이 됐습니다. 현재 재고 부족으로 인해 가장 구하기 힘든 모델이 4060 Ti라 가격 변동이 클 것 같고요. 그래서 사용되는 모델은 수시로 변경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4060 Ti는 4060보다 확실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그래픽카드라서 좀 더 높은 프레임의 플레이를 원하시거나 고사양 게임을 주로 하신다면 4060 Ti가 들어간 사양을 쓰시는 게 쾌적합니다. 이번엔 인텔 사양에서 CPU를 조금 더 올려준 120만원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5 13400F가 장착되면서 코어와 thread 수가 꽤 많이 늘어났거든요. 13400F의 가격이 많이 내려온 상황이라 코어 수를 많이 활용하는 게임이나 모바일 게임을 여러 개 켜시는 분들 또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가성비 좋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3400F는 P코어 6개, E코어 4개로 총 10코어 16thread를 갖추고 있어서 게임 안 하실 때 포토샵이나 영상편집 등 CPU를 활용하는 작업용으로 쓰시기에 좋은 성능을 보여주네요. 130만원대로는 AMD 라이젠 7500F와 RTX 4060 Ti 사양이 있고요. CPU의 성능을 중요시하는 게임이라면 7500F로 올렸을 때 확실히 체감이 되실 거예요. 7500F도 물량 부족으로 인해 가격이 1, 2만원 정도 상승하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출시되어 있는 모든 CPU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제품이라 할 수 있겠네요. FHD 환경과 QHD 환경 모두 사용이 가능한 성능으로 만족도는 상당히 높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좀 더 높은 등급의 그래픽카드로 변경하셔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CPU 구성이네요. 140만원대는 앞선 구성과 동일한 상태에서 CPU를 인텔 i5 14600KF로 변경한 사양입니다. 14600KF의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예전보단 가성비가 많이 좋아졌고요. 7500F보다 좀 더 높은 게임 성능과 더 많은 코어와 thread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비용을 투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단순히 게임을 위한 가성비를 고려한다면 7500F가 들어간 130만원대가 좋긴 합니다. 인텔 사양은 가성비가 아쉬운 상황이라 40만원대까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홈페이지에 따로 구성을 해 놓을 테니까 인텔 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고성능 gaming PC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격대를 좀 더 높여보도록 할게요. 60만원대로 왔고요. AMD 7500F와 RTX 4070이 조합된 사양입니다. 4070은 4070 슈퍼가 출시되면서 판매량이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는 구성이고요. FHD와 QHD 모니터 환경에서 쓰기에 알맞는 제품입니다. 4060 Ti가 QHD에서 고사양 게임을 돌릴 때 옵션 타협을 좀 많이 해줘야 했다면 4070부터는 확실히 여유가 생기고요. 앞으로 출시될 게임들이 대부분 사양을 많이 먹는 triple A급 게임들이라서 고사양 게임들을 주로 하신다면 4070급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좋겠네요. 지금 보시는 구성에서 약 10만원 정도를 더 투자하게 된다면 170만원대가 되고 7500F와 4070 슈퍼를 조합한 견적이 나옵니다. 70 슈퍼는 FHD와 QHD 모두 아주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고사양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나 게임 시 프레임을 최대한 높게 뽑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 가격대까지가 어느 정도 가성비를 고려해서 구성하는 견적이었다면 지금부터 보여드릴 사양은 이왕 맞추는 거 확실히 좋은 걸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구성입니다. 200만원대 사양들이고요. 사용된 CPU는 7500F와 7800X3D 그리고 9800X3D입니다. 그래픽카드는 4070 슈퍼와 4070 Ti 슈퍼가 조합이 되고요. 사용하실 환경에 따라 다른데 모니터의 해상도가 낮다면 CPU의 성능이 더 중요해지니까 78X3D나 98X3D에 그래픽카드를 4070 슈퍼를 장착해 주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배그와 같은 FPS 게임이나 레이싱 또는 FHD 환경에서 최대한 프레임이 높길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사양이고요. 모니터의 해상도가 높다면 CPU보다는 그래픽카드가 중요해지니까 7500F에 4070 Ti 슈퍼를 장착한 사양이 좀 더 높은 프레임으로 여유롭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예산에 여유가 있고 CPU와 그래픽 둘 다 높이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78X3D나 98X3D에 그래픽카드를 4070 Ti 슈퍼로 장착해주시면 아주 널널하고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78X3D와 98X3D는 재고가 굉장히 불안정한 제품들이라 수시로 품절과 입고가 되고 있어서 벡스컴 홈페이지를 보셨을 때 상품이 보인다면 재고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4K 해상도 유저분들에게 적합한 4080 슈퍼 사양 안내해 드릴게요. QHD 환경에서 사용하셔도 되긴 하지만 그래픽카드가 굉장히 여유 넘칠 거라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나 4K 환경에서 게임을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1월에 5080이나 5090의 출시 소식이 있을 거라 당장 급하신 게 아니라면 출시 이후 가격과 성능을 보신 뒤에 판단하시는 게 좋긴 하겠네요. 자, 이렇게 25년도 첫 번째 월간 견적을 진행해봤습니다. 오늘 체크해보니 저희가 처음으로 월간 견적을 유튜브에 업로드한 게 2019년 9월이었거든요. 시간 정말 빠르네요. 벌써 만으로 5년이 지나고 6년째 똑같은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저희를 믿고 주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할게요. 올해도 더욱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벡스컴으로 주문 주시면 잘 만들어서 튼튼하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97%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감사합니다.